2020년 12월 21일 월요일 저녁 7시 56분입니다. 6.25 전쟁 발발 70주년 기념 또는 뭐 추모 포스트를 제가 드디어 소개를 합니다. 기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추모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원래 중순을 거쳐오면서 제가 기념 우표를 만들든지 아니면 포스터 방식으로 빼든지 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몇몇 구독자분들은 기억하실 건데 제가 공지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약속을 한 것인데 지금까지 게으른 탓에 약속을 지키지 못하다가 이제 드디어 만들어냈습니다. 걸린 시간에 비해서는 허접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구상은 이미 오래전에 해놨다가 주말에 뚝딱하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뚝딱하고 만들었는 것이지만 정성이 빠진 건 아니에요. 6.25 전쟁 발발 70주년 1950년 6월 25일에서 2020년 6월 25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Spirit of 6.25다. 예, 저는 이제 우리가 좌우를 초월해서 6.25 전쟁에 대해서는 단순히 민족 간의 아픔이었다. 형제 간에 잠깐 다툰 싸움 같은 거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좌익들의 역사 공정이 있어 왔죠. 그러니까 남한에서 먼저 쳐들어갔다. 또는 뭐 몽금포 해전이 원래 전쟁에 빌미를 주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어떤 궤변까지 이어붙였냐면은 애치슨 라인은 김일성으로 하여금 오판하기 십상이었기도 하지만 이 남한의 좌익 학자들이 애치슨 라인은 북한의 남침을 유도하기 위한 술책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정말 눈물겹게 공산당 세력을 비호하는 그런 노력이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소련이 붕괴하면서 옐친 문서라고 하는 것을 비롯해서 모든 게 이제 명명백백하게 밝혀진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6.25 전쟁을 조망하는 데 있어 가지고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6.25 전쟁은 이 밑에 부제로도 제가 써놨지만 한반도를 흔들어 깨운 자유의 태풍이다. 지금만 보더라도 저는 지금 6.25 전쟁에 버금가는 위험 수위에 도달했다고 봅니다. 전선이 불분명하고 간첩스러운 자들이 집권을 하게 된, 예, 저는 권력의 찬탈이라고 봅니다만은, 물론 그렇게 안 보는 분들도 있겠죠. 제가 예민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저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방 전국에서는, 해방 이후에서는 얼마나 혼란스러웠습니까? 데모가, 눈만 뜨면 데모가 곳곳에서 벌어지고 경제난에 허덕이고, 당시에 이제 일본이 남겨놓고 갔는 적산 산업시설이 대부분 북한 지역에 있고 남한은 이제 곡창지대로서 식민 통치를 했었기 때문에 남한은 가난했었죠. 그리고 전기도 북한에 의존을 하고 또 전기도 끊어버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김일성이가 오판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저는 북한에게 흡수, 적화, 통일이 되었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만 역설적이게도 이런 표현을 쓰겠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역설적인 겁니다. 다행스럽게도 김일성이가 쳐들어 내려오면서 공산 세력들의 아주 잔혹성, 원래 그 전에 북한에서 경험을 하고 대거 남하했는 엘리트, 그 다음에 어떤 지주 집단들, 또 기독교인들, 우리가 서북청년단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진영에서 북한의 공산 세력들의 위험성을, 경각심을 알렸지만 남한 사람들이 굉장히 순진하죠. 지금도 남한 사람들이 순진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각심을 알렸음에도 위험성을 못 느끼고 있다가 김일성이가 쳐들어와서 전쟁을 벌임으로 인해서 공산당들의 위험성을 좀 늦었지만 또 빠르게 인식을 하게 되고, 또 전 세계 자유우방국들과 함께 전체주의와 자유주의의 대격돌, 그야말로 그것, 전 세계의 격돌이 이 한반도에서 용광로처럼 끌어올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반도를 흔들어 깨운 자유의 태풍이다. 뭐가 뭔지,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하지 못하고 멍하게 있던 우리 한반도인들을 흔들어 깨운 것이 바로 6.25 전쟁이다. 이렇게 해서 제가 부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이렇게 역동적으로 굽어치는 이미지 속에 원래 여기에는 이제 제주 4.3 사건을 집어넣으려고 했습니다. 여순 반란 사건과 함께. 왜냐하면은 제주 4.3과 여순 반란 사건이 있었기에 그나마 숙군 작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대한민국 남한의 군부 내에 있는 좌익 세력, 간첩 세력들을 이제 색출해서 처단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거기서 필터링을 한번 했었기에 후방에서의 내용이 비교적 없었고, 빨치산들의 내용이 부분적으로 있었지만은 그래도 비교적 없었고, 그래서 또 그 시간을 벌어서 유엔군, 미군을 위시한 유엔군들이 한반도에 도달할 수 있었고, 우리가 승리를 이끌어내는데 나름의 중요한 기점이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넣으려고 하다가 제가 안 넣었습니다. 실은 제가 이 포스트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공지와 함께 제주 4.3 사건을 강의하는 설민석의 강의를 조목조목 반박, 보강 또는 분석을 하겠다고 했는데 도저히 정말 죄송합니다만 설민석의 강의는 제가 3분 이상을 못 듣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성질이 더러워서 도량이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자의 강의는 3분 이상을 듣지를 못하겠습니다. 제가 삶을 사는 데 있어가지고 좀 단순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얍삽하게 보이고 뺀질하게 보이는 얼굴은 잠시도 쳐다보지 못하는 그런 알러지적 반응이 있거든요. 그래서 설민석의 얼굴을 제가 볼 수가 없습니다. 못 봤고, 다만 제가 제주 4.3 사건에 대해서 좌익학자들의 책도 보고 또 다른 그 반대쪽의 자료들도 보고 했는데 저의 결론은 그거였습니다. 굉장히 슬펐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그때 밤에 보다가 한 30분 정도 눈이 팅팅 부을 정도로 울었습니다. 물론 좌익 김달삼이라고 하죠. 지령을 받은, 원래 본명이 이승진입니까? 아마 그럴 겁니다. 그 폭도들의 폭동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건 용서할 수 없죠. 하지만 진압 과정에서도 과잉 진압한 것도 또 사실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인과관계를 제가 흐트러뜨리고 다 아픈 추억이 있다, 아픈 기억이었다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피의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오히려 깊이 파고들어 보면 볼수록 저에게 슬픔을 주었다. 그런데 어떻게 좌익들은 그걸 그렇게 끄집어내어 가지고 사람들의 상처가 딱지가 겨우 앉았는 걸 다시 뜯어내어 버리고 다시 슬프게 하고 어떤 대한민국 정통성에 대한 증오심을 갖게 하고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좌익들을 더욱 더 증오하게 되었거든요. 그런 좌익들의 역사 서술, 역사 공정을 보면서 제주평화공원이라고, 4.3평화공원이라고 하는 것도 가보면 그게 박원순 씨의 기획 작품입니다. 피해자, 피의자 구분 없이 다 섞어가지고 뭉뚱그려서 그렇게 해놨습니다. 우리가 야스쿠니 신사를 보고 비판하는 게 뭡니까? 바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그런 행각을 제주 4.3 평화공원이라는 데다가 해놨습니다. 그거는 상처의 치유도 아니고 정리도 아닙니다. 안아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대로 된 역사 인식을 통하고 나중에 포용을 해줘야 되는 그런 순서에도 맞지 않는 사악한 방식의 역사 공정일 뿐입니다. 근데 어쨌든 제주 4.3에 대한 이미지는 제가 뺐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면 백두산함이 있습니다. 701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미군 소위의 이름인데 그 이름을 딴 배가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배인데 우리 초창기 열악한 해군 주역들이 가서 보니까 아, 배 이름 짓기에 안성맞춤이다. 어떻게 이런 인연이 있을 수 있을까 해서 그대로 해석을 해서 백두산함이다 라고 해서, 백두산함은 아시겠지만 6.25 전쟁 발발 직전부터 이미 강원도 전방 지역에서는 적들의 상륙과 간첩 활동들이 있어 왔거든요. 이제 그걸 소탕하러 가려고 올라가다가 내려오고 있는 북한 특작부대원 600여 명을 실은 수송함을 발견하고 백두산함이 다시 이 노선을 틀어가지고 가서 수장시켜버립니다. 괴멸시켜버립니다. 그들이 특작부대원들이 원래 부산에 상륙을 하고 정원군들을 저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려고 했었던 거거든요. 끔찍한 일인 것이죠. 그것을 수장을 해버린 게 바로 백두산함입니다. 역시나 획기적인 사건이죠. 그리고 밑에는 장사상륙작전에 참전한 학도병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제가 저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인연이 있습니다. 장사상륙작전에 대해서는 그것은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많이 언급한 바 있기 때문에 또 설명은 안 드리겠고, 바로 밑에 있는 인천 상륙작전의 양동작전의 성격이기도 하거니와 국도 7호선으로 통하는 그러니까 이제 부산으로 통하는 것이죠. 거기에 북한의 아주 기라성 같은 부대들이 내로라 하는 부대들이 거기에 즐비하게 있었거든요. 보급선을 차단하기도 했습니다. 단순히 양동작전으로서 희생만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중요한 사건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인천 상륙작전, 그리고 서울 수복에 이어가지고 여기는 뭐냐면은 압록강 물을 수통에 담고 있는 역사적인 장면이 되겠습니다. 저 옆에 있는 것은 이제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맺고 난 뒤에 이승만 대통령의 모습입니다. 국무장관인가요? 미국에 과 함께 아주 서로 축복하는 그런 악수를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시간의 서술상 압록강 물 전에 있었던 게 바로 이겁니다. 제가 제일 이번 포스트에서 포인트를 줬는 장면인데, 이 흑백 장면, 바로 평양 수복 장면입니다. 평양을 수복한 뒤에 태극기를 게양하고 평양 시민들이 태극기를 다 들고 나와가지고, 지금도 평양이나 평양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북한 주민들이 몰래 장롱 속에 태극기를 숨겨놓거나 성경책을 숨겨놨는, 그래서 자유의 물결이 빨리 자기들을 해방시켜 주기를 고대하는 우리 북한 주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이때 이제 태극기를 대거 들고 나와가지고 이승만 대통령 일행을 환영하는 정말 감동적인 모습입니다. 서울 수복도 감동적이지만 평양 수복, 왜 수복이라고 말하는지 아시죠? 예, 헌법상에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입니다. 그래서 북한 지역을 대한민국 영토로 인식하고 있으며, 평양을 위시한 김정은 우리 백정혈통 그 괴뢰 집단을 우리가 북한 주민들을 억류하고 있는 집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원래 대한민국 땅이기 때문에 정말 이 엄청난 장면입니다. 다시 이 장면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 이낙연 씨라든지 송영길인가요? 그런 사람들을 위시해서 우리 180여 석의, 180석의 의석을 차지한, 그리고 한 명도 거의 한 명 가끔 뭐 기권이 있을까 말까 한 그러한 독재적인 집단이 되어가지고 얼마 전에 통과시켰던 법 중에 하나가 바로 북한으로 대북 전단을 날리는 것을 하지 마라. 자유의 물결, 자유의 소식을 전파하지 마라. 계속해서 여기는 집단 감옥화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법안을 통과시켜 놓고 이낙연 씨가 주먹을 불끈 쥐면서 기뻐하는 모습, 여러분들 그 소름 끼치는 장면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역사는 그런 장면들을 다 기록합니다. 보세요. 더 오래된 사진들도 다 갖고 있듯이 역사는 그 장면들을 분명히 기록하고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가 안타까운 거는 빨리 그 자유의 통일 시간이 다가와가지고 남북 좌익들을 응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그들이 천수를 누리고 죽지 않도록 우리도 살아있고 그들도 살아있는 동안 반드시 응징을 해서 죄과를 치르고 역사를 정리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6.25 전쟁 발발 70주년 기념 포스터를 제가 이렇게 디자인을 했고, 시안은 만들어져 있는 거고요. 출력은 뭐 어떤 식으로든 제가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딱 다섯 분에게 제가 이따가 그 어플리케이션에 좀 자막 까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더라고요. 간단하게 만질 수 있는. 거기다가 제가 전화번호 넣을 거예요. 그리고 구독자 분 중에 특별히 이미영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저는 얼굴도 몰라요, 사실. 뭐 나이도 모르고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사실 잘 모릅니다만 이름으로 유추해 본 바 뭐 여자분인 것 같긴 합니다만, 그분이 그때 6.25 포스터 만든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다린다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름을 계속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미영님께는 제가 일바로 보내드리고, 좀 허접해서 인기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에게 혹시나 필요하신 분은 제가 자막에 제 전화번호 깔아드릴 테니까 제 전화번호에다가 주소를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뭐 구겨지지 않는 어떤 방법을 통해 가지고 택배로 5분에게, 이미영님 포함해서 나머지 4명, 그렇게 해서 합 5명에게는 무료로 하나씩 기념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또 바이 시골사부라고 하는 표식도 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허접하나마 제 유튜브를 구독하고 있는 분들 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저도 물론 하나 좀 사이즈 크게 빼가지고 어디 복도에든지 이렇게 전시를 해 놓을 생각이에요. 그리고 당연히 우리 태권도장의 학생들에게 먼저 설명을 해주고 역사 공부를 한 10분 정도 설명을 해줄 참입니다. 예, 여기까지 포스터를 좀 늦은 바 있지만, 그때 당시 6월 달에 했어야 되는데 늦은 바 있지만 다행히 해를 넘기진 않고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